현재 큰 슬픔 또는 상실감에 빠진 아니면은 작은 어려움이라도 있는 분들께 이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삼성증권 2024년 상반기에 WM 부문 신입사원으로 입사한 최재혁 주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책은 패트릭 브링리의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라는 책입니다. 최근 이 책을 통해서 신입사원으로서 위로와 공감 그리고 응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저자인 패트릭 브링리가 실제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으로서 약 10년간 일하면서 본인이 미술품을 통해 치유받았던 그런 경험을 그려낸 책인데요. 이러한 책들을 통해서 제가 신입사원으로서 향후 회사 생활을 하는 데 있어 저도 조금 더 큰 힐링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때때로 삶은 단순함과 정적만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도 있다. 빛을 발하는 예술품들 사이에서 방심하지 않고 모든 것들을 살피는 경비원의 삶처럼 말이다. 그러나 삶은 군말 없이 살아가면서 고군분투하고 성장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것이기도 하다. 힘든 삶 속에서도 우리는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간다는 부분을 강조한 구절인 것 같아서 같이 힘을 얻고자 이 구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양한 미술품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치유받았던 저자의 경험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큰 슬픔 또는 상실감에 빠진 아니면은 작은 어려움이라도 있는 분들께 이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